요즘 급상승 중인 자랑스러운 국산 필기구. 국산 필기구의 자존심 자바펜. 자바펜 제품 중 일본 필기구를 대체할 TOP6 제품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일본 필기구를 대체할 국산 필기구 6위 자바펜 셀렉트. 사용자가 원하는 색과 굵기를 선택해 나만의 펜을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셀렉트. 셀렉트는 세 가지 리필심을 골라서 세팅할 수 있는 30 body, 4가지의 리필심과 샤프를 세팅할 수 있는 4+10 body 두 타입이 있습니다. 이렇게 DIY로 나만의 멀티펜을 완성할 수 있답니다. 또한 자바펜의 셀렉트는 심 굵기가 다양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잉크 찌꺼기 없이 부드러운 필기감의 초저점도 유성 리필심은 1.0에서부터 0.7, 0.5와 세필감이 뛰어난 0.38mm까지, 중성심은 0.3, 0.4가 준비되어 있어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맞춤형 필기가 가능합니다. 내 맘대로 DIY에 사용할 수 있는 자바펜의 셀렉트. 심지어 자바의 모든 멀티펜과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 합리적인 가격까지 일본 멀티펜 대체할 국산품으로 인정합니다. 일본 필기구를 대체할 국산 필기구 5위 제도샤프. 일제 필기구를 대체할 국산 필기구 그 다섯 번째 자바의 제도샤프 시리즈. 0.3, 0.5, 0.7, 0.9mm의 제도샤프와 6가지 컬러 구성으로 된 투명 제도샤프와 불투명 제도샤프, 그리고 깜찍하고 귀여운 고양이 캐릭터가 디자인된 야옹 골드샤프가 있는데요. 야옹 골드샤프는 일반 제도샤프와 달리 그리퍼 부분이 러버 재질로 되어 있어 필기 시 손이 편하다는 점. 자바의 제도샤프는 일반 샤프보다 샤프심의 강도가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보통 우리가 샤프를 쓰다 보면 심이 막히는 등 잔고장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자바펜은 다릅니다. 2단 금속 자크 기술을 적용하여 심이 막히지 않고 또 잔고장 없이 오랜 시간 필기가 가능하거든요. 어때요? 이만하면 자바펜의 제도샤프 추천할 만하죠? 일본 필기구를 대체할 국산 필기구 4위, 일제 필기구를 대체할 국산 필기구 그 네 번째, 스프링업. 스프링업은 중성 잉크펜으로서 가느다란 심 굵기의 필기가 가능해서 인기가 좋은데요. 스프링업은 심 굵기가 0.28과 0.38 두 종류라서 세밀한 필기가 가능해 학생들이 선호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바펜만이 오랫동안 축적한 역류방지 스프링 내장 기술을 통해 장시간 필기를 계속하더라도 잉크의 끊김없이 부드러운 필기가 가능하다는 사실. 여러분, 이제 자바펜 스프링업으로 갈아타보는 것은 어떠세요? 일본 필기구를 대체할 국산 필기구 3위, 일제 필기구를 대체할 국산 필기구 그 세 번째, 파워라인과 듀플렉스입니다. 필기를 할 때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형광펜으로 밑줄을 긋는데요. 색이 예쁘고 사용감이 부드러워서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자바펜의 형광펜은 아주 훌륭한 퀄리티를 자랑하는데요.
형광펜의 핵심은 뭐니뭐니 해도 깔끔하고 부드럽게 그어지는 것은 물론 눈에도 잘 보여야 하죠. 밝고 선명한 색상을 표현하는 건 기본이고요. 또한 마일드 컬러는 눈의 피로감을 덜어주는 동시에 중요한 부분을 한눈에 쏙 들어오게 만들어줍니다. 파워라인은 오리지널 8색, 마일드 컬러 12색, 총 20색의 컬러 구성입니다. 4mm 사각닙, 0.8mm 가는 필기선을 선택해서 쓸 수 있는 양방향 형광펜 듀플렉스는 오리지널 6색, 마일드 12색, 총 18색의 다양한 컬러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형광펜은 우리 기술로 만든 자바펜의 파워라인과 듀플렉스 트윈 형광펜이 있다는 거 밑줄 쫙! 일본 필기구를 대체할 국산 필기구 2위, 일제 필기구를 대체할 국산 필기구 그 두 번째, 자바펜의 Z3볼입니다. 잉크에 끊김없이 부드러운 필기감을 자랑합니다. 특히 우리가 잉크똥이라고 하는 유성펜 특유의 찌꺼기가 없는 것이 장점인데요. 이렇게 필기를 끝내고 손으로 문질러도 번짐이 전혀 없어 노트 위에 아주 깔끔하게 필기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Z3볼의 장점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0.38에서 0.5, 0.7, 1.0mm까지 다양한 심 굵기가 준비되어 있어 일반적인 필기는 물론이고 아주 세밀한 필기까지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Z3볼은 크게 두 가지 제품으로 나뉘는데요. 일반 Z3볼과 저중심 Z3볼 M. 저중심 Z3볼 M은 일반 Z3볼의 손잡이 부분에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금속이 들어가 있어 장시간의 필기 시에도 손이 피로하지 않습니다. 다른 펜은 못 쓰게 된다는 무서운 중독성이 있습니다. 자바의 멀티펜은 앞서 소개해드린 3색 멀티펜 외에도 4색의 볼펜과 샤프를 사용할 수 있는 Z4 플러스 1도 있습니다. Z4 플러스 1은 0.7mm와 강아지 캐릭터가 디자인되어 있는 0.5mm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바의 멀티펜 전 제품은 리필 호환이 모두 가능하니 자유롭게 원하는 대로 쓸 수도 있겠죠? 일제 필기구를 대체할 국산 필기구 대망의 1위! 일제 필기구를 대체할 국산 필기구 첫 번째! 자바펜의 대표 상품, 히트 상품! Z라인입니다. 부드러운 것이 특징이며 스타일 또한 좋은데요. 0.38, 0.5, 0.7, 1.0 실용적인 4가지 굵기에 손의 피로도를 최소화하니 자바펜의 최애템으로 사랑받을 만하죠. 0.38은 섬세한 세필감과 부드러운 필기감까지 갖추었으며 1000m 이상 끊김없이 쓸 수 있습니다. Z라인의 리필 역시 4가지 굵기별로 흑, 청, 적 3색이 있고요. 모든 굵기의 refillable이 된다는 사실. 자바의 Z라인, 국산 필기구의 자존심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일본 필기구를 대체할 우리나라 국산 볼펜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여기 자바펜만의 유일무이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바로 고급 만년필과 우리나라 고유의 문화를 담은 전통 펜입니다.
모두 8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황동 재질의 다이아 커팅으로 물결 문양을 새긴 로얄 플래티늄부터 현재 고공행진 중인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의 매트릭스 만년필까지. 자바 만년필의 촉 굵기는 F촉과 EF촉으로 두 가지이며 컨버터, 일회용 카트리지, 병잉크, 만년필 선물 세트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자바펜의 대표적인 상품으로 꼽을 수 있는 자바의 전통펜. 우리나라 고유의 전통과 문화를 모티브로 하여 무궁화, 사군자, 호랑이, 용, 훈민정음, 한글 자음, 태극 문양, 신랑각시, 하회탈 등 품질은 물론 아름다움까지 겸비한 자바의 전통펜 역시 자랑할 만하죠. 자, 지금까지 일제 필기구를 대체할 신토불이 우리 펜. 여러분, 필기구는 우리의 생각을 표현하는 가장 기본적인 수단입니다. 품질도 우수하고 가성비까지 좋은 자바펜의 세계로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한 가지 더, 이쯤에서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 자바펜을 소개할까 합니다. 주 자바펜은 1997년부터 문구 종합 브랜드로 설립하여 고급 만년필을 비롯한 볼펜, 샤프, 멀티펜, 형광펜, 마카펜 및 다양한 기능성 신제품과 우리나라 고유의 전통미를 강조한 전통펜까지 꾸준한 연구 개발을 통해 수입 필기구와 치열한 경쟁에서도 밀리지 않는 품질로 젊은 세대에 인정받는 브랜드로 점점 더 성장해 나가고 있는데요. 자바펜의 특징적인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국산 필기구란 슬로건으로 지금까지 그 명목을 유지하고 그 자리를 굳건하게 지켜나가고 있는 점인데요. 자바펜은 설립 초기부터 중국산 및 수입품의 판매를 배제하고 순수 국내 부품을 이용한 국산 제품 개발을 고집해오면서 1997년 IMF 외환 위기를 넘어 2002년 피파 월드컵 고급 필기구 공식 OEM 공급업체로 선정, 2007년 산업자원부 장관 표창, 2016년 기업부설연구소 설립을 통한 적극적인 신제품 개발로 2017년 벤처기업 지정 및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표창, 2019년 중소기업인 대회 대통령 표창을 받는 등 항상 현재에 만족하지 않는 소비자의 실용성 및 편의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합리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대한민국 국산 필기구를 대표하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일본 필기구를 대체할 국산 필기구 자바펜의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